2장 갈등의 심화. 며느리와의 갈등은 날이 갈수록 깊어만 갔습니다. 김치찌개 하나를 끓이는 것도 전쟁이었죠. 김 여사가 김치는 좀 더 익어야 맛이 깊어져라고 하면 며느리는 요즘은 덜 익은 김치가 건강에 좋다고 해요라며 반박했습니다. 50년 넘게 해온 김 여사의 요리 방식이 하루아침에 모두 틀렸다는 식으로 여겨졌습니다. 나물 무침을 하려 해도 요즘은 유기농 나물에 천연 조미료를 써요라며 막혔죠. 며느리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었지만 자신의 모든 경험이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손자 지우 교육 문제에서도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지우가 할머니 숙제 안 하고 놀고 싶어요라고 하면 김 여사는 가끔은 놀아야지라고 했지만 며느리는 어머님 이렇게 하시면 아이 공부 습관이 안 생겨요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집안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화장실 청소를 하려 하면 요즘은 세균 제거 방법이 달라서요. 빨래를 개려 하면 지우 옷들은 따로 분류해야 해서요라며 모든 일에서 배제되었습니다. 폭발한 것은 이사 이야기가 나왔을 때였습니다. 엄마, 더 큰 곳으로 이사할까 해요라는 아들의 말에 김 여사는 참았던 감정이 터져 나왔습니다. 내가 짐이 되고 있다는 거니? 매일매일 내가 하는 일마다 안 된다고 하면서 그날 밤 세 사람 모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미있는 인생 이야기에 힘이 됩니다.